안녕하세요. 국어 가르치는 수지쌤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정끝별의 저린 사랑에 대해서 같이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는 그냥 본문부터 바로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당신 오늘 오른팔을 베고 자는 내내 내 몸을 지탱하는 내 왼팔이 저리다 이랬어요. 그럼 보세요. 당신은 남편이고요. 남편이고요. 그리고 나는 누구였어요? 아내겠죠. 그죠? 자, 보세요. 남편이 아내에게 뭘 해줘요? 팔베개를 해줘요. 그러면 지금 이 남편이 아내에게 팔베개를 해주는 것은 이 남편이, 아, 남편이 아내에게 베푸는 배려예요, 배려. 배려와 사랑이에요. 그죠? 네. 그래, 그러면 이제 어쨌든 남편은 주는 존재고 여기서 아, 아내는 받는 존재죠. 당신 오른팔을 베고 자는 내내 내 파, 몸을 지탱하려는 내 왼팔이 저리다 이랬어요. 보세요. 나는 어때요? 사랑을 받는 입장이잖아요. 그쵸? 이 사랑을 받는 입장인데도 내 왼팔이 저리다. 그러니까 아, 사랑을 받는 것도 이렇게 어, 뭐 배려, 어떤 희생 이런 게 필요하구나라는 걸 느끼는 거예요, 지금. 네. 네, 그래서 당신 오른팔을 베고 자는 내내 내 몸을 지탱, 지탱하는 네, 내 왼팔이 저리다. 그래서 사랑을 받는 입장에서도, 그죠? 받는 입장에서도 뭐 한다? 배려한다. 배려가 필요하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 다음 보세요. 여기서는 지금 당신과 나, 남편과 아내의 관계였잖아요. 그죠? 그때 나, 남편과 아내의 관계였을 때는 남편이 사랑을 주고 아내는 사랑을 받고, 근데 사랑을 받는 입장에서도 배려가 필요하다. 그 다음에 딸 머리를 오른팔에 누이고 자는 내내 딸 몸을 받아내는 내 오른팔이 저리다 이랬어요. 보세요. 이번에는 이 남편과 아내의 관계가 아내와 딸의 관계로 전이가 되고 있어요. 자, 보세요. 여기서 남편이 주고 아내가 받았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아내가 딸 머리를 팔에다가 베개를 해줬어요. 그러면 아내가 주고 딸이 받는, 그죠? 이 관계의 전이가 드러나고 있죠. 관계의 전이. 관계가 바뀐다고요. 그죠? 네. 그래서 딸 머리를 오른팔에 누이고 자는 내내, 그래서 이거는 딸에게 베푸는 배, 딸에게 베푸는 배려. 딸 몸을 받아내는 내 오른팔이 저리다. 됐죠? 그러니까 사랑을 베푸는 상황에서도 뭐가 필요하다? 희생이 필요하다. 그죠? 근데, 근데 내가 경험을 해보니까, 내가 남편의 그 팔을 베고 자보니까 내가 어땠어요? 내 팔이 저렸잖아. 그러면 제 몸을 지탱하려는 딸의 왼팔도 저렸을까? 하고 자신의 경험을 통해서, 자신의 경험에서 깨달음을 얻고 있어요. 깨달음. 나는 지금까지 어, 이렇게 팔을 내가 베주면 나만 아픈 줄 알았는데 내가 남편 팔을 베고 자보니까 내 팔도 저리더라 이거예요. 그래서 자신의 경험을 통해 깨달음. 그래서 이거는 뭐 어떤 깨달음? 사랑을 받는 입장에서도, 사랑을 받는 입장에서도 뭐가 필요하다? 배려가 필요하다. 됐죠? 네. 그 다음에 몸 위에 몸을 내리고 내린 몸을 몸으로 지탱하며 팔백의 돌이 되어서. 그럼 몸 위에 몸을 내리고, 이거 뭐야? 사랑이죠. 이 서로의 무게로 사랑을 확인하는 거예요. 몸 위에 몸을 내리고 내린 몸을 몸으로 지탱하며, 이 지탱한다는 거는 어떤 배려와 인내 이런 걸 나타내겠죠. 그죠? 팔백의 돌이 되어서, 이 팔백의 돌 당연히 뭐예요? 사랑과 희생. 그죠? 사랑. 팔백의 돌이 되어 소스라치며 떨어지는 당신 자매. 자, 봐보세요. 내가 팔베개를 해줬더니 당신이 어때요? 어, 소스라치게 떨어지는 당신. 아, 여기서 당신 남편이겠네요. 그죠? 소스라치며 떨어진 당신 자매, 내 비명이 닿지 않도록. 내 병, 아, 팔 저려. 이런 내 비명이 닿지 않도록. 그러니까 내가 뭐 하는 거예요? 내가 팔이 저리지만 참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거는 인내, 인내. 그리고 희생이죠. 인내와 희생. 내 숨소리를 죽이며 저린 두 몸이 서로에게 밑간이 되도록. 자, 이 밑간이 된다는 말에서 뭐를 연상한 거냐면, 자, 보세요. 저리다 있잖아요. 팔이 저리다. 네. 이 저리다에서 절이다. 이걸 연상한 거예요. 지금 이거 어때요? 예, 유사한 발음. 그죠? 발음이 유사한 시어를 사용해서, 그죠? 절, 저리다와, 팔이 저리다와 소금의 절이다. 이거 절이다. 네, 요 유사한 시어를 사용해서 주제를 형상화하고 있어요. 사랑과 배려를. 자, 보세요. 저린 두 몸이 서로에게 밑간이 되도록. 그러니까 이 밑간이 된다는 건 이 서로의 사랑이 배어들도록. 네. 그다음에 잠들기까지 그렇게 저려지는 두 몸. 그래서 저려진다는 거는 여기서는 이 상호작용에 의해서 이 서로를 팔을 베, 배, 팔베개를 해주고, 그리고 팔을 이렇게, 어, 이렇게 내가 팔이 저린 걸 참으면서 베고 자는 그런 저려지는 두 몸. 이거는 그래서 얘는 상호작용을 통해, 서로에 대한 상호작용을 통해 사랑을 형성하는 거예요. 형성. 네. 그 다음에 저런, 이거 뭐야? 저런 감탄사죠. 그죠? 저런 저릴 팔이 없는 건 어때? 너무 슬퍼. 그래서 사랑하는 이가 없는 것은 참 안타까운 일이다. 이런 마음을 드러내고 있다는 거야. 나는 있어요. 근데 지금 나는 사랑하는 사람도 있는데 어, 사랑하는 사람들이 없는 건 너무 슬픈 일이야 라고 안타까움이 드러내고 있다. 이 감탄사는요, 여기서 시상을 전환하는 역할을 하겠죠. 그쵸? 여기까지는 어, 우린 서로 서로 배려하면서 어, 서로를 희생하고 인내하면서 사랑해. 근데 어머 너무나 너무 안타까워. 저릴 팔이 없는 것은. 네. 그래서 시상을 전환해서 사랑하는 이가 없을 때 어떤 안타까움에 대해서 나타냈다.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지금 처음에는 누구와 누구의 관계? 처음에는 남편과 나의 관계였죠. 그죠? 근데 이제 남편과 나의 관계에서 사랑을 주는 입장, 그리고 사랑을 받는 입장이었다고요. 근데 나와 딸의 관계에서는 어때요? 내가 사랑을 주는 입장이 되고 딸이 사랑을 받는 입장이 되는데 사랑을 주는 입장에서도 희생이 필요하고 그리고 이 사랑을 받는 입장에서도 배려가 필요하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어, 관계, 전이 이걸 통해서, 그죠? 네, 주제를 형성하고 있다. 자, 다시 한번 볼게요. 당신 오른팔을 베고 자는 내내 내 몸을 지탱하려는 왼팔이 저리다. 그죠? 사랑을 받는 입장에서도 어때? 힘들어, 아파, 배려가 필요해. 날, 딸 머리를 오른팔에 누이고 자는 내내 딸 몸을 받아내는 내 온, 오른팔이 저리다. 이건 나의 희생이죠. 그죠? 제 몸을 지탱하려는 딸의 왼팔도 저렸을까? 나의 경험에서, 자신의 경험에서 어떤 깨달음. 그래서 사랑을 받는 입장에서도 어, 이런 배려가 필요하다라는 얘기. 그 다음에 몸 위에 몸을 내리고 내린 몸을 몸으로 지탱하라. 자, 여기서 표현상의 특징 좀 해볼게요. 몸 위에 몸을 내렸어요. 반복 있어요. 근데 내리고가 나잖아요. 몸을 내리고. 그리고 내린 몸으로 받았죠. 이렇게 이 끝에 있는 걸 요 앞에서 받는 걸 우리 뭐라고 했죠? 연쇄라고 그랬죠. 연쇄. 연쇄적인 반복. 연쇄법을 사용했다. 네. 내린 몸을 몸으로 지탱하며 팔베개 돌이 되어서 소스라치며 떨어지는 당신 잠에, 그러니까 당신이 소스라치며 떨어져. 그러니까 어때? 금세 잠들어. 그죠? 금세 잠에 떨어진다. 네, 금세 잠드는 당신의 잠에 내 비명이 닿지 않도록. 그러니까 이 당신의 잠에 방해가 되지 않도록 내가 인내하고 희생하는 것. 내 숨소리를 죽이며 저린 몸이 서로에게 밑간이 되도록. 이거는 사랑으로 절여지도록, 사랑이 배어들도록. 잠들기까지 그렇게 절여지는 뭐에? 사랑으로. 그죠? 이 사, 상호작용과 사랑으로 통해서 어, 절여지는 두 몸. 저런, 저리, 저리를 팔이 없는. 그래서 이거는 감탄사고 시상을 전환하고 이 사랑하는 사람이 없을 때의 안타까움을 나타내고 있다. 자, 정리합시다. 어, 주제는, 주제는 사랑하는 사람과의 관계와 그 의미를 나타내고 있어요. 그죠? 그 의미를 나타낸다. 되게 성찰적이죠. 성찰적. 자신의 경험에서 성찰을 이끌어냈어요. 그 다음에 어, 밤, 지금 이 대구, 그러니까 통사구조의 반복이 많이 사용됩니다. 그죠? 당신은 오른팔을 베고 자고, 내 몸을 지탱하는 왼팔이 저리고, 딸 머리를 오른팔에 누이고 자는 내내 딸 몸을 받아내는 오른팔이 저리고, 그죠? 통사구조가, 통사구조가 뭐라고요? 문장구조, 그죠? 문장구조가 반복된다. 네, 이건 무슨 법? 대구법. 됐죠? 대구법. 어, 그리고 저리다, 저리다, 뭐 저렸을까? 그리고 뭐 저려지는 이렇게 현재요. 그죠? 현재 시제, 현재 시제를 사용해서 뭐 시상을 전개하고 있다 이런 얘기 할 수 있고요. 연쇄 반복 있었죠. 연쇄와 반복 이런 것도 있었고요. 아, 그리고 저리다와, 아이고, 절이다와 저리다. 그죠? 이런 발음이 유사한, 발음이 유사한 어떤 이 시어를 사용해서 배려와 사랑의 의미를 형상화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 그죠? 아, 영탄 이런 얘기도 할 수 있겠네요. 영탄. 영탄을 통해서 시상을 전환하고 이 사랑하는 사람이 없을 때 어떤 안타까움을 드러내고 있다. 네, 이 정도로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요. 네, 공부 열심히 합시다. 안녕.